고고. 아, 살성이요? 아, 안 살자. 그냥 그래요. 역사가 좋아요. 기공사 키운 것도 좋아요. 근데 자기가 컨트롤 좀 자신이 있다. 그러면 기공사 하셔도 좋을 것 같네요. 센스가 좀 있다. 아, 그래. 컨트롤보다.
내력이 부족합니다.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
<clears throat> 자기가 센스가 있으시면 기공사 하시는 것도 좋을 거예요.
내력이 부족합니다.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
어서오세요.
아, 추려 풀린다, 이러면. 추려 풀렸다.
다운.
회피.
사용할 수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
두 번째 태.
두 번째. 다운.
자꾸 좀 끌어라.
사용할 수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
어이구야.
내력이 부족합니다.
합격기, 다운.
다운.
잡아. 잡아.
안 됐어. 미스 떴어. 장미스. 딜로 충분히 조질 수 있어.
내력이 부족합니다.
합격기.
다운.
다운.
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
그렇지. 텐형, 이거. 이거 녹이면 된다.
나 근데 이미 때리고 있었다. 처음부터.
어, 때리고 있었어.